제주도에서 제가 행사에서 갔는데 막 고사리 차들이 막 엄청나게 주차가 돼 있죠. 왜냐, 지금 불티 나거든요. 새벽에 아침 이식이 마르기 전에 여러분들 가셔가지고 그 포인트에 어떻게 찾아가지고 고사리 꺾어가지고 이렇게 말리 뭐 세척하고 막 삶고. 저는 자신 없습니다. 직접 리포팅하면서 해봤는데 약간 무섭더라고요. 왜냐하면 가시덩굴에 고사리들이 많대요. 그래가지고 좀 가려 그러면 따가워. 그리고 제일 무서운 건 뭔지 알아? 뱀 있을까 봐. 돌멩이는 절대 가까이 가지 말래. 돌멩이 앞에 고사리가 있어. 그럼 아, 욕심내잖아. 그러면 뱀이 진짜 그런 경우가 있대요. 그리고 또 더 웃긴 거 뭔지 알아? 고사리가 너무 많이 있어. 그래가지고 아, 따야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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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데 어머, 여기 어디야? 길 잃어요. 큰일 납니다, 여러분들.